저 신발을 신겼었단 게 내가.
어, 어, 신발 신기야겠네.
응.
어마, 이런 게 다 있냐. 원래래, 원래래, 원래.
쿵쿵쿵쿵이요. 저거다 하면 쿵쿵쿵 밑에가 밑에 울린다네.
어.
이렇게 헛뛰면 울리지.
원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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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.
울리니까
아이고, 희한한 것도 다 나왔다, 인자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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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아이고, 세상 이뻐 죽겠네. 니네 고마지 보내.
오, 오빠 저 수진 언니한테도 보내줘.
어.
그 수박 먹는 거 그거 카톡에 올려서 해달래.
정신없네.
원래, 요, 여기 안 뛰어?
안 뛰어. 저 의자를 저 의자를 저 의자를 뭔지 알아?
원래, 원래?
저 의자를 의자 의자 돌리는 거예요.
이건 없애줘. 깔리네 이거는.
응? 의자를
원래, 원래, 원래? 뭐 이런 것도 다 나오냐. 오늘 엄마, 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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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<laughs>
옛날에 근데 그게 저런 거 나가니까.
아이고, 참 좋다. 신나서 잠도 안 자노, 와. 응? 응?
그만하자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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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서
얘 자기 혼자 다 놀아요. 저거 돌리면서.
원래, 원래, 원래.
피곤해서 거실했다니까 우리 강아지.
아이, 아유.
진짜로.
내비둬. <laughs> 할머니 웃겨 죽겠네.
말 그만 타.
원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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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. <laughs> 왜?
진짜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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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정신.